이인궁. 어, 뒤에 있는 것 같은데? 잡기! 나이스. 아이작 일로 온다. 백 퍼센트죠? 아, 괜찮아. 우와! 어! 어! 아. <laughs> 있네.
와, 매우 좋다. 아, 뭐야.
임팩트 왜 먹었지? 모르겠다. 오, 먹은 보람이 있구만. <laughs> 어디서 지금 어? 욕심을 내고 있어? 와, 킬이 두 개야. 다행. 어, 이거 루시 킬 각이죠? 휴톤 킬 각이죠? 핵펀치! 넘어뜨렸습니다. 제 코스튬 보이죠? 이거 악마 코스튬인데 굉장히 무서운 사람이 될 수 있는 옷이에요. 마틴 오른쪽 위에 있고 노릴만 하죠 이거? 트루퍼를 노릴만 합니다. 린 좋아요. 린, 그러니까 조합 보고
모든 것은 계획대로.
아니 이거 후원 타이밍이 너무 기가 막히는데? <laughs> 병아리. 병아리는 영어로 덕. 그건 오리고요. 병아리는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? 뭐라고 그러지? 병아리가 영어로 뭐지? 에그. 아닌데, 이건 달걀인데. 너무 잘해가지고 다 주고 싶다. 엘리? 야, 솔직히 이거는 나눔하자. 나도 하는 게 받자. 나만 못 받았거든. 얘들아, 제이 나갔고 엘리 나갔고 놈 나갔고. 나쁜 놈들 진짜 나한테 하나만 주지 진짜. 진짜 나쁜 놈들 저거. 와, 야 나한테 하나만 주지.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? 하나만 줘도 되잖아. 아, 뭔 렉이야. 우리 게임 여전하네.
나는 상금 능력자라고. 나는 상금 능력자라고. 나는 상금 능력자라고.
와, 얘도 지금 그냥 가는 거 봐. 진짜 한심한가 보다. <laughs> 아군이 받긴 해요. 어? 나 이런 슬라이드 처음 타보는데? 어? 어? 저 이상한 소리 원래 잘 내는데 피씨방이니까 집에서 하는 게 아니니까 가끔 이상한 소리를 막 낼 수가 없죠. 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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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와, 잠깐만.